실전 투자대회에서 우승을 했다. 한번 1년 누적 1위 저는 우승 기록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 계좌입니다.
이야.
저는 우리 노란톡방 가족분들과 함께 함께 갑니다. 함께. 끝까지 함께 갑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일단 예, 제가 좀 이어서 할게요.
이어서 네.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제가 이 부분은 상당히 오늘 말씀을 해드리고 가고 싶었어요. 제가 이 직전에 했던 수급을 가지고 우리가 종목을 발굴하는 법 같은 경우에는 노란톡 메신저 지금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빨리 들어오시면은 오늘 했던 거는 지금 여기서 했던 거는 수박 약간 겉핥기식이고 정말로 이제 수박의 알맹이까지 퍼먹을 수 있는 강의는 노란톡 메신저에서 금일 무제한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노란톡 메신저 빨리 들어오시고요.
오. 아, 네.
제가 이거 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게 매수 타이밍입니다.
아, 맞아요.
매수 타이밍. 예.
진입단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렇죠. 매수 타이밍인데 우리가 이제 저 같은 우리 전문가들은 매수 타이밍을 주가가 이런 식으로 눌려 있을 때 들어갑니다.
네네. 어, 네.
근데 제가 이렇게 주가가 눌려 있을 때 이 종목 좋습니다. 들어가세요 하시면은 안 사요. 왜 안 사?
음,
양봉이 이렇게 안 올라왔으니까 안 사.
어, 네네.
근데 그게 아니라 이거지. 왜 아니냐? 양봉이 올라와서 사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양봉이 올라와서 사면은.
제 계좌의 차트를 보는 것 같습니다.
예. 네. 근데 우리 이제 개인 투자분들 같은 경우에 항상 올바른 매수 타이밍이 뭐냐?
네. 네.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 시중에 있는 모든 책들이 이동평균선을 골드크로스하고 양봉이 올랐으면 매수를 들어가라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잘 안 돼요.
그게 잘 안 돼요. 그 부분은 대세 상승이 나와야지만 되는 거예요.
맞아요. 어, 네.
일반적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안정적으로 우리가 종목을 살려면은 수급도 중요하지만 항상 기억하십시오.
네.
눌림목, 주가가 한쪽 방향으로 횡보하고 있을 때 사셔야 돼요.
아,
우측 방향으로 횡보하고 있을 때 사셔야지만 이런 결과가
오.